안녕하세요, hyone입니다. 앞서 재봉틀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재봉틀 각 부분의 세부 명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가도 점차 익숙해지실 거예요. 제일 먼저 재봉틀의 오른쪽 면을 볼까요? 전원 소켓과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게 발판이에요. 이 발판을 밟아서 재봉을 시작하고 발판에서 발을 떼면 멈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판을 밟는 세기로 속도를 조절해요. 살살 밟으면 느린 속도로 재봉할 수 있고 세게 밟으면 빠른 속도로 재봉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조절이 쉽지 않지만 연습을 열심히 하면 충분히 조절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을 볼까요? 재봉틀 원리 설명 때도 보여드렸었죠? 바로 이게 노루발이고요. 이 노루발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레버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노루발을 올리세요, 노루발을 내리세요 할 때는 이 노루발 레버를 올리고 노루발 레버를 내리고 해주시면 돼요. 이 레버는 잡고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돼요. 잡지 않고 그냥 이렇게 콱 내려버리면 톱니를 세게 내려치거든요. 그럼 톱니에 영향을 주고 이 기계 자체에도 충격을 줄 수도 있으니까 잡고 올렸다 내렸다 해주세요. 그리고 윗실. 실패에 감겨있는 실을 풀러서 순서대로 끼워서 바늘 끝에 걸어놓은 실이 바로 윗실이고요. 그리고 밑실. 실패에 감겨있는 실을 재봉틀을 이용해서 보빈에 감은 후에 북집에 끼워서 끌어올린 실이에요. 이게 바로 보빈이에요. 실톨이라고도 부르고 북 혹은 북알이라고도 불러요. 이름이 많죠? 보빈을 한번 꺼내볼게요. 이 부분을 열고 이 뚜껑도 열어보세요. 이 안쪽에 가운데 동그란 부분이 북집입니다. 보빈이 이 안쪽에 들어있어요. 이 가로로 된 부분이 손잡이에요. 이 손잡이를 열어서 잡고 꺼내주시고 그 양옆으로 있는 고정핀은 건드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고정핀을 열면 아랫부분이 분리가 돼요. 조립이 가능하긴 하지만 초보자분들에겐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건드리지 않도록 합시다. 이 재봉틀의 경우는 북집이 분리가 되는 형태예요. 북집이 내장되어 있는 재봉틀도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좀 전에 한 말이지만 보빈을 북 혹은 북알이라고도 부른다고 했었죠? 이 보빈이 들어가는 이 부분을 북집이라고 해요. 북을 넣는 곳이기 때문에 이름이 북집입니다.
그리고 보빈과 북집을 감싸고 있는 부분을 가마라고 하거든요. 이 재봉틀의 가마는 수직으로 세워져 있는 형태예요. 이런 재봉틀이 수직가마 재봉틀입니다. 보빈을 북집에 이렇게 세워서 넣고 재봉틀에 끼우죠. 보빈을 넣는 방향으로 생각하셔도 돼요. 수평 가마는 보빈을 세워서 넣지 않고 눕혀서 넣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주 쓰게 될 이 부분. 이 부분은 풀리라고 불러요. 풀리를 돌리는 건 발판을 밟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해요. 이 풀리는 발판을 밟았을 때 한쪽 방향으로만 돌아가요. 이 기계 자체를 원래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가 가끔 발판을 밟는 대신에 풀리를 손으로 돌릴 때도 많을 거거든요. 그때 풀리를 항상 이렇게 원래 돌아가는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만 돌리셔야 돼요. 내 몸쪽 방향, 앞쪽 방향으로 돌리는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실이 엉키게 되니까 이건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풀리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만 돌리세요. 거꾸로 돌리는 게 아주 안 되는 건 아니고 재봉을 시작하기 전에 바늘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 조금은 돌리셔도 돼요. 하지만 바늘이 들어갔다 나올 정도로 돌린다면 실이 가마 쪽으로 들어가서 엉키게 됩니다. 실이 없을 때는 돌리셔도 괜찮아요. 다이얼 방식 재봉틀의 경우에는 다이얼을 직접 돌려서 조작합니다. 바느질의 모양이나 땀 폭, 땀 길이 등은 각 다이얼에서 직접 돌려서 선택하고 확인할 수 있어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버튼은 후진 재봉 버튼이에요. 재봉틀은 발판을 밟으면 원단이 한쪽 방향으로만 움직이는데 이 후진 버튼을 누른 채로 재봉을 하면 원래 진행되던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재봉이 돼요. 되박음질, 재봉에서 매듭 짓는 걸 할 때 보통 많이 사용합니다. 이 버튼은 미니 미신 같은 경우는 없을 수도 있지만 보통의 가정용 재봉틀의 경우에는 대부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땀 길이 조절 다이얼이에요. 바느질 땀의 길이를 이 다이얼로 조절합니다. 이 다이얼과 비슷한 다이얼이 하나 더 있는 경우도 있어요. 하나 더 있는 경우는 땀 폭 조절 다이얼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바느질의 땀 폭 다이얼, 땀 길이 다이얼, 이 두 가지 버튼이 둘 다 있는 경우, 하나만 있는 경우, 없는 경우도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없는 것은 아니고 다른 다이얼과 합쳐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만 있는 경우도 없는 다이얼이 다른 다이얼과 합쳐진 경우예요. 버튼이 없고 합쳐진 경우에는 디테일한 조절이 불가능하긴 하지만 있는 버튼만으로도 충분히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어요.
재봉되는 바느질의 모양을 재봉틀을 돌리고 있는 사람 기준으로 봤을 때 땀 폭은 바느질의 수평거리, 가로의 길이고요. 지그재그처럼 가로가 있는 경우가 수평거리가 있어요. 땀 길이는 바느질의 수직거리, 세로의 길이에요. 각각의 다이얼을 조절해서 사용합니다. 이 두 가지를 조합해서 스티치를 다양한 폭과 길이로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는 스티치 패턴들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스티치 패턴은 바느질의 모양, 재봉 모양을 말합니다. 이 아래쪽에 내가 선택한 패턴이 표시가 되고요. 패턴을 선택할 수 있는 다이얼은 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 다이얼을 돌려서 원하는 스티치 패턴을 선택합니다. 이 재봉틀은 오래된 모델인데요. 요즘 나오는 다이얼식 재봉틀은 다이얼이 이렇게 앞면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력 조절 다이얼. 이 다이얼은 윗실의 장력을 조절하는 다이얼이에요. 장력은 실에 걸리는 세기를 말하는데 실이 술술 풀려 나오는지 팽팽하게 나오는지 하는 그런 걸 말해요. 이 다이얼은 장력이 맞지 않아서 재봉 모양이 이상한 경우나 장력을 조절해야 하는 특수한 경우, 예를 들면 주름 잡을 때 등에 사용합니다. 개인이 사용하는 재봉틀이라면 조절할 일이 많지는 않아요. 장력 조절 다이얼에 대해서는 오 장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액세서리 보관함이라고도 부르고 테이블이라고도 불러요. 액세서리 보관함은 내부에 액세서리를 보관할 수 있고 이 부분을 제거하면 프리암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통 모양을 재봉할 때 이 부분에 끼워서 바느질감을 편하게 두고 재봉할 수 있어요. 재봉틀의 기본 구성품도 이 액세서리 보관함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밑실 감기 장치, 실채기, 실걸이 등등은 다음 수업에서 실을 직접 감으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 시간에는 재봉틀의 세부 명칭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어떠세요? 잘 기억이 나시나요? 아마 일주일 후에 재봉틀을 보신다면 지난주에 배웠던 게 맞나 하고 아주 새롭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자주 들여다봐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재봉 준비를 해볼 거예요. 드디어 재봉을 하기 위한 본격적인 준비를 하네요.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